이게 뭐예요? 와, 저 대형 트럭을 뚫고 들어왔네요. 쇠파이프래요. 여기에 사람 타고 있었으면은, 조석에 사람 타고 있었으면 다리 뚫고 와서 다리 절단됐을 거예요, 아마. 아니, 저 철판을 뚫고 들어오니 사람 있었으면 그냥 의학이죠, 의학. 도대체 왜 이렇게 됐을까요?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블박차 가다가요. 오른쪽에 가는 차가 우회전하면서 으악, 쇠파이프가 으악, 오, 큰일 날 뻔했다. 예. 아니, 나 쭉 큰 트럭 저 앞을 보는 거죠. 앞을 보고 가는데 저기서 나는 지금 어디를 보겠어요? 배피디 같으면 어디 봐요? 여기 봐요? 저 앞에 봐요? 앞차를 보죠. 그 이 차가 그리고 시커매갖고 여기 파이프가 더 나와 있는지 안 나와 있는지 한 4m가 바깥으로 나와 있었대요. 저게 우회전하면서 와, 쇠파이프! 상대차에서 긴 파이프가 네, 4m 정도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그 차가 이렇게 돌면서 회전반경이 커지니까 뚫고 들어온 거죠. 제 차의 옆문을 뚫고 들어왔습니다. 블랙박스는 앞유리 밑에 있대요. 근데 저는요, 저 앞을 보잖아요. 근데 보험사에서 80대 20이래요. 블박차 잘못 있나요? 여러분들의 의견 어떠신지요? 80대 20이다, 100대 빵이다. 투표 시작. 화물차 운전석은 높아요. 2m가 넘어요. 그래서 멀리 봅니다. 멀리. 예. 잘못 있다는 분이 계시다. 야, 이건 두 분이나 계시다. 에이. 고무장갑 빼고 하세요. 고무장갑 끼고 투표하면요, 번호 잘못 눌려져요. 지금 설거지 하시다가 투표하신 분이 계시네요. 100대 빵이야, 100대 빵이야죠, 저거. 4%는 80대 20이라고 그러시는데요. 아, 이게 보이나요? 아, 옆에 가는 차가 여기, 옆에 가는 차 깜빡이 켜나 보자. 깜빡이 켰다. 오른쪽 깜빡이 켰다. 조심해야지. 아, 저 뒤에 뭐 시커먼 게 있다. 이게, 예. 아니, 내 신호에 쭉 가면서요. 나는 저 멀리 보는 거죠. 멀리. 그리고 이 시커매갖고 이게 밖으로 튀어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잘 보이지도 않아요. 여기에서 지금 나는 내 눈을 벌써 저 앞으로 가 있는 겁니다. 네, 여기 약간 여기 좀 틀어져 있는 것 같네요. 옆으로 길이. 여기쯤 보고 있는 거죠. 여기쯤. 그런데 사각지대는 아니라 하더라도 내 눈이 거의 여기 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데, 뭐야. 100대 빵이어야 옳겠습니다. 운전자 보험 하면 누가 생각나시나요? 그렇죠. 저 한문철이죠.
대한민국 대표 운전자 보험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 예전에 운전자 보험은 법원에 기소된 이후에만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받을 수 있었지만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업계 최초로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의 선임비를 지원받을 수 있게 만든 거 알고 계시죠?
특약 한 사고당 실손 비례보상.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놓친 게 하나 있었습니다. 하 실장, 어제 맡은 그 형사사건 선임비하고 의견서 제출했죠?
변호사님, 그게 아직
그거 서둘러야 되는데.
변호사 수임료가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그 사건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 지원해주는 운전자 보험 아니었나요?
그렇긴 한데요. 보험사에서 곧바로 선임료를 지원해주는 게 아니라서 의뢰인이 돈을 빌리러 다니느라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니, 보험도 가입되어 있는데 돈을 빌리러 다닌다고요? 이게 무슨 얘기죠? 지금까지의 운전자 보험은 내 돈으로 먼저 변호사 비용을 지급하고 나중에 보험사에 청구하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큰 돈을 마련하는 게 쉽지는 않죠. 그런 경우에 대비하기 위해서 운전자 보험에 가입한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 문제점 해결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도 저와 DB손해보험이 함께 만들었습니다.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변호사를 선임하는 즉시 선임비의 50%를 곧바로 지급합니다. 타인 사망, 중대법규 위반 중상해 1에서 3급 시 가입금액 한도 내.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든 초기 대응 플랜 한 번 더 앞서가겠습니다. 지금 알아보시죠? 1644-0070, 1644-007 빵! 보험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